네, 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 오후 지금 몇 시에요? 두 시 반인데 저는 아침부터 이제 나가서 타이어, 이제 윈터 타이어를 좀 늦게 갈았어요. 이번에 유월 지금 십 일인데 평소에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가는데 이번에 좀 늦어가지고 그거 갈고, 어, 그 다음에 또 그 김에 이제 코스트코 가서 제가 갈기 때문에 그 김에 이제 장도 좀 보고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두 시간 반이 확 지나가 버렸네요. 근데 이제 오늘 오랜만에 친구들 이제 차를 새로 뽑아가지고 한번 보러 가요.
는 아닌데 그거랑 아니 이걸 뭐라지?
카메라예요 이거?
이거를 아
그 전방 뭐, 뭐 전방
오.
라이다 같은 거라 이거 무슨
센서 이런 거?
아, 저는 지금 이제 베이비 빌리지에 왔어요. 이제 그래서 오늘 엔엑스 삼백육십 에이치, 삼백육십 에이치 맞죠?
저는 삼백오십.
아, 삼백오십 에이치랑 이제 사백오십 그 H 플러그인 반전기차죠. 이게 사백오십 에이치 플러그인. 플러그인이 이제 밑에 배터리가 큰 게 있고, 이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큰 있지 않아요?
얘가 한 일 점 몇 킬로와트짜리 배터리가 이 뒷좌석에 있어요.
이 밑에 있는 거죠. 우연히 언제 샀어 이거?
똑같이 생겼는데
저 일월 달에 받았어요, 이거.
지금 한, 한 사 개월 됐구나.
똑같이 생겼어.
사, 오 개월? 이거 형은 이 주 됐나요? 이 주?
이제 삼 주 된 것 같아서.
특히 엔에스가 사실 되게 핫하잖아요 요즘에.
우리한테 물어본 거야?
아, 왜 핫하다고 생각 안 해? 그냥 아, 왜 산 거예요 이 차를 근데?
아, 아, 아니, 미안해. 아, 아, 나는 연비 생각해서.
예. 핫... 연비 생각하면 그냥 프리어스나 뭐 도요타 가면 되잖아요.
<laughs> 그치?
예?
아니, 난 기아 리, 니로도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플러그인으로 차를 살 때 옵션이 저거 오더할 때 몇 개 없었잖아. 프리우스 예전 게 있었고, 아니야, 프리우스 프라임이 있었고, 아, 토요타 래브포가 있었지. 래브포 프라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왔는데, 래브포 기본이 프라임이 오만 삼천.
그렇죠. 비싸요 레오폴드. 그러니까 플러그인은 다 비싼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얘도 비싸. 네. 아,
하이브리드 들어가면 일단은 어, 기본 요즘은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그쵸, 뭐 좀 더 돈을 주고 프리미엄급으로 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뭐 그것도 있고, 어차피 프리우스 래브포 프라임 옵션을 좀 붙이면 어차피 가격이 이거 렉서스 내 거랑 가격이 똑같아져요.
팔 대 대비하면 방어가 되고.
내 거는 베이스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자기 초이스죠.
예. 근데 요즘 차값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예. 배터리만 들어가면 그냥 미치도록 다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형은 그래서 저번에 이제 벤츠 지엘씨 타다가 옮긴 거고, 우연히는 현대 계속 타다가 이번엔 확 그냥 바뀌었네.
예.
확실히 많이 안 들지 기름 코나보다.
그럼요. 코나보다 훨씬 안 어려워요.
한 달에 코나 많이 들지 않았어? 미시사가에서 출퇴근 지금 계속 하는 거지 놀속에서.
그렇죠. 코나 한 삼, 사 일에 한 번 넣던 거 이 차 타니까 한 십 일?
아, 확실히 오래 가네.
똑같은 것 같아.
형은 요즘 싱글 연애 라이프는 어때요?
그 배터리 먹고 살기 힘들어서 <laughs> 회사만 다니고 있습니다.
아니, 먹고 살기 힘들어요. 우연히 결혼 라이프
저, 네, 전 좋아요.
십 점 만점에.
십일 점이나 해야 되겠죠?
아,
내 돈 낸 거에는 들어가 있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가 키를 하나만 받았어요, 지금.
네. 둘 다요?
예.
왜요? 키가 없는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나중에 좀 풀리면 메일이 올 거예요.
키가 부족한 거예요 지금? 차 키가?
어.
이건 마력이 얼마?
이해가 좀,
삼백 마력이에요?
어, 저는 그 정도 되겠지.
그 정도, 그 정도 될걸?
너는, 너도
마력은,
이백오, 이건 이백오십, 이백사십 말하는 이백오십.
얼마 되지? 이백오십? 와.
마력은 솔직히 신경을 안 써서.
솔직히 요즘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한 방향 전기 충전하면 얼마 가죠?
어,
한 몇 킬로 가요?
지금 계속 올라오는데 오늘 충전했을 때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아, 꽤 오래 가네.
예, 근데 내일 충전하면, 예.
풀로 충전했을 때요? 그 몇 시간 걸려요 집에서?
어, 한 열두 시간 걸리겠죠? <laughs> 아.
아, 그게 궁금해. 집에서 근데 그냥 그 그냥 전기를 갖다 꽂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십 볼트를 꽂으면 한 열 몇 시간 걸려요.
음.
근데 급속으로 하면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된다고 그러는데 그건 저도 아직 안 달아놔가지고 모릅니다.
아.
그거.
지금, 지금은 이제 탄지 이 주째 만족, 만족도는 어때요?
이주
만족도.
어, 차 괜찮아요. 근데 딱 그 예민한 사람들은 조금 짜증날 수 있고, 그 전기차 소리, 윙 소리가 있고 얘가 다른 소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아, 윙 하는 거야?
아, 소리가.
저속에서 또 또 또 또 또 하는 소리가 있어요.
어,
사십 킬로미터가 너무 없어지는 그, 그 하이브리드만의 그 소리가 있는데
아.
아니, 그 사십 하면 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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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그 소리 있잖아.
그거 없어, 어.
우연히 만족도 어때 지금?
어, 저는, 저는 좋아요.
옛날 차들에 비해서 훨씬 좋구나.
옛날, 옛날 타입에서 좋죠. 응.
지금 이제 차들 얘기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역시 차는 신차가 <laughs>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또 디자인도 어, 공격적이고. 트렁크가 어, 생각보다 넓다.
잠깐만.
어, 이건 뭐예요?
응? 나 저기 죄송해요.
이건 뭐예요? 뭐, 뭐 하는 거예요?
뭐 안에 뭐 든?
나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아, 이게 그 플러그인 그거구나.
예. 예, 빠지는 거고 빼가지고 끼는 거고 누르면 돼,
아,
여기가, 여기가 충전 부터잖아요.
똑같이. 응.
예.
와, 이게 신기하다. 이건 처음 보네.
아니,
아, 이거 일반 그거에 하는 거예요? 오.
빼가지고 여기다 충전하는 거.
음. 어, 그럼 기름은 넣어주나요? 반대?
왼쪽이야.
이건 반대편.
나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어서.
아, 기름 한 번도 하지 않는 거예요? 사가지고 이 주 동안?
넣을 수가 없죠.
어, 그러다 그림 써가. <laughs>
와, 진짜.
어, 넣을 수가 없죠. 기름이 이게, 이건 앞에서 여는 거구나.
저거는 그 밑에서 이거.
난 여는 걸 몰라요.
야, 기름 근데 안 넣으면 진짜 뭐, 뭐, 문제 생기는 거 아니에요? 너무 오래 안 넣으면?
아니, 그러니까 매뉴얼에는 한 일 년에 한 두 번 넣어주라고 얘기는 하니까.
아, 아니구나.
완전 새 거네.
아직 한 번도. 아, 왜 이렇게 깨끗해?
오, 아, 완전 새 차인데?
이렇게 깨끗하면은 내가 끄트머리잖아.
아, 새 차지 맞아. <laughs> 어, 너무 깨끗하다.
어, 그, 넣은, 많이 넣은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빨간색이야, 저거? 자, 자주색인가?
아,
아, 빨간색, 예.
어, 좋다, 색깔.
옵션 저 색깔을 선택했구나.
저는 사실 애가 있잖아요. 애가 있다 보니까 이제 뒷좌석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앞좌석은 뭐 사실 뭐 멋있거나 뭐 이거는 크게 요즘은 관심이 없고, 이 뒷좌석의 어떤 넓이, 편의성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
아, 이게 지금 운전, 운전자 저거라서.
좋네. <laughs> 그러니까 약간 승용차는 푹 너무 꺼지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게 좀 요즘에 되게 불편해가지고 저도 에스유브이를 지금 다음 차로 생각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앉, 이렇게 앉을 때 몰라요. 승차감은 뭐 승용차가 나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앉을 때 그 느낌은 에스유브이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Wheel lock이 뭐예요? 아, 그거요?
어, 그러니까 넉 차도 있을 거고 이게 이러면은 차를 못 뽑아. 보통은. 그러니까 그냥 뽑을 때 저거가 키가 있어야지 뽑을 수 있는 거야.
아,
다음 차는 뭘 생각하고 계세요?
모르겠어요.
어, 다음 차요, 다음 차. 어, 다음 차 생각 괜찮아.
아, 아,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기본적으로 플러그인이 오더라면 이 년이에요.
벌써부터 다음
이렇게 그냥 생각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아,
그때쯤
어, 지금 이제 사 년 후부터 생각을 그때쯤에 이제 계약을 해야 되니까.
아 근데 그때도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서.
어, 그래서 우선은 생각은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 뭐 우선은 난 리베이트 그게 있으니까. 어.
그냥 리베이트 오천 불 받은 거죠?
그렇죠. 세금 포함이야.
그냥 거기서 곧바로 깎아줘요, 딜러샵에서?
네. 그러니까 차 가격에서 그냥 오천 빼주고 이 가격입니다 얘기를 해주지.
아, 좋다. 남자 셋이 사실 오랜만에 모이는데 별로 그게 없어요. 뭐라 그러지? 그 어색함?
어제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예, 어제 본 것 같고, 예. 남자들끼리도 그런 게 있지. 확실히 요즘은 하이브리드가 이제 대세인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이렇게 이제 일반 그냥 기름 가솔린 차는 너무
알엑스랑 똑같아.
아, 아니요?
기름값이 많이 들어가지고요.
알엑스도 이 핸들링 핸들도 똑같고 스크린도 똑같고 그건 다 똑같더라고.
어, 어. 아, 그래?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알엑스랑.
알았어. 사이즈가 크겠지 대신. 아, 그러니까 내가 아, 얘가
사이즈는 사이즈만 사이즈만 큰 거예요.
아, 저희는 한 일요일 날 오후에 만나서 이렇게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예. 뭐 차 얘기도 했다가 사는 얘기도 했다가 뭐 그런 거죠. 예, 잠시 바람을 좀 쐬고 가야지 또 열심히 육아를 하니까. 혼자 열심히 분투하며 육아를 하고 있을 와이프 생각이 나네요. 차들이 와, 오늘 진짜 많다, 베이비.
예전에 코로나 때 우리 셋이 여기 왔을 땐 진짜 차 없었는데.
그러니까요, 너무 달라졌어요.
아.
저 그 거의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사 가고 나서 와.